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서울에서 중위소득 가구가 살 수 있는 서울 아파트는 100채 중 가격이 싼 6채라고 합니다. 중위가격 아파트를 구입하려면 소득의 40%가량을 주택담보대출 원리금 상환으로 부담해야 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가 3월 31일 발표한 2023년 주택구입 물량지수에 따르면 2023년 서울의 주택구입 물량지수는 6.4로 전국 평균 55보다 크게 낮았습니다. 중위소득 가구인 월 600만 원 이상을 버는 2인 가구가 서울에서는 100채의 아파트 중 가장 낮은 가격 순서대로 6.4번째 아파트까지, 전국 평균으로는 55번째 아파트까지 구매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2023년 4분기 중간가구 소득은 월 625만 3천 원입니다. 중위소득 가구, 즉 중간 가구 소득이란 전체 가구의 소득 순위에서 중간에 오는 소득값을 뜻합니다. 서울 주택구입 물량지수는 2022년 3.0보다 오른 6.4지만 10년 전인 2013년 27.4와 비교하면 4분의 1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주택구입 물량지수가 가장 높은 지역은 경북으로 91.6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주택구입 물량지수 평균은 55인데 2022년 47보다 8포인트 올랐습니다. 서울은 2023년 4분기 표준대출의 원리금 상환 부담을 나타내는 주택구입 부담지수에서 156을 기록해 주택구입 부담 역시 적정 수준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구입 부담 적정 수준은 소득의 25.7%인데 156이라는 것은 가구당 적정 부담액의 1.56배인 40%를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으로 부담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2023년 4분기 전국 주택구입 부담 지수는 64.6이었습니다. 분기마다 산출되는 주택구입 부담 지수는 중위소득 가구가 중위가격 주택을 표준대출로 구입한 경우 원리금 상환 부담의 정도를 나타내는 지수입니다. 가구당 적정 부담액인 소득의 25.7%를 더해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 47.9%의 20년 만기 원리금 균등 상환 조건을 표준대출로 가정한 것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